운송료 탑 텐.
주원 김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나연 팀장입니다. 와, 완전 무더위와 함께 장마가 시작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빗길 안전운전 필수입니다. 오늘 제가 저번에 예고해드렸던 네, 급여 부분 굉장히 궁금해하셨잖아요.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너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전화 상담 그리고 대면 상담이 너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급여인 것 같아요. 과연 광고에 나오는 급여가 맞나요? 라는 질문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요. 어, 광고의 경쟁일까요? 아니면 천차만별인 급여 부분, 대체 뭐가 진실일까요? 오백만 원 이상 받는 게 맞나요? 새벽 배송 일자리들은 과연 내가 벌고 싶은 만큼 많이 벌 수 있나요? 그만큼 버는지 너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시원하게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주원으로 오시면 해결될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주원의 유월 탑 텐 차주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님들의 성함은 개인정보를 위해서 오픈 못해드리는 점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자, 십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는요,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십 위입니다. 십 위는요, 코스닥 상장회사 동종업계 일 위 제지 원단을 배송하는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차주님께서는요, 어, 칠백칠십삼만 원 급여를 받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구 위는 얼마를 받으셨을까요? 궁금하시죠? 구 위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위는요, 어, 똑같아요. 역시 안정적이고 좋은 일자리에서 또 구 위를 하셨네요. 저희 손표호 차주님께서 구 위를 하셨는데요. 칠백팔십사만 원 급여 받으셨습니다. 와, 너무 멋있는데요? 팔 위입니다. 팔 위는 디스유통의 김정득 차주님이 하셨고요. 어, 급여 보니깐요, 팔백이십만 원 지급 받으셨습니다. 하나 더, 이분은요, 어, 이천십삼 년에 입사하셔가지고요, 현재도 아주 열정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어, 식자재 배송 일을 하고 계십니다. 칠 위입니다. 칠 위는 정형철 차주님, 팔백오십만 원 급여 받으셨습니다. 대림제지의 정형철 차주님이시고요. 어, 벌써 대림제지의 세 번째 <laughs> 네, 차주님이시네요. 이천이십일 년 입사하셔서 제지 원단 배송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육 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는 김도경 차주님 팔백육십오만 원 급여 지급 받으셨고요. 야간 비대면 배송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의류 배송 일을 하고 계십니다. 하는 만큼 매출을 올리는 일자리입니다. 너무 대단하신데요. 오 위입니다. 어, 야간 세탁물 배송을 하고 계신 차종규 차주님 급여 한번 확인해 볼까요? 팔백칠십만 원 급여 받으셨습니다. 세탁특공대 양주에서 어, 가정집 세탁물 배송을 하고 계십니다. 오 위입니다. 오 위는요, 윤예준 차주님 가정집 재활용품 수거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새롭게 떠오르는 새벽 수거 업체 일 위입니다. 하시는 만큼 이것도 돈을 버실 수 있는데요. 과연 얼마를 버셨을까요? 와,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팔백구십만 원 급여 받으셨습니다. 자, 대망의 삼 위, 이 위, 일 위 남겨놓고 있습니다. 삼 위입니다. 동원 소아나무 정재환 차주님 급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와, 구백이십만 원 급여로 측정받으셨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입사하셔서 아주 열정적으로 일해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급여 정말 놀랐습니다. 자, 대망의 이 위와 일 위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과연 일 위이신 차주님은 얼마를 버셨을까 좀 궁금하시죠? 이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위와 삼 위 똑같이 모두 유명한 유제품 배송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셨습니다. 이 위는 구백칠십만 원 급여. 와, 너무 넘사벽인데요. 그만큼 열심히 일해주셨다는 증거겠죠? 대망의 일 위입니다. 네, 저희 차주님 성함은요, 구자성 차주님입니다. 새벽 유기농 식품 배송 일을 하고 계십니다. 급여를요, 천오십만 원 받으셨습니다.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계신 저희 일 등 차주님입니다. 지속적으로 일 톤으로 이만큼의 급여를 받고 계십니다. 진짜 이분의 열정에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현재 주원이 운행 중인 일자리들은 평균 물량을 보장해 드립니다. 일자리에 따라 최소 물량 기준을 계약서에 명시해 드리기도 합니다. 물량이 걱정이다, 급여를 많이 받고 싶다, 이런 고민들 이제 혼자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만큼의 급여를 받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언제든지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히 알아보시고 좋은 일자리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분들 중에 한 분의 차주님을 모시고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주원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겠습니다.